자, 연휴 첫날입니다. 자, 어제 올려드린 제네시스 쿠페, 자, 울산 시청자분께서 계약을 해 주셨어요. 계약금을 먼저 보내주셔서 고객께서 타고 계신 차량이 있습니다. 바로 제네시스 삼 점 삼 비에이치죠. 일 세대 이천구 년식. 자, 삼삼공 풀옵션이라고 하세요. 자, 가서 봐야 되겠지만, 자, 그 차량을 제게 주시고, 어, 현재 이 제네시스 쿠페로 기변을 하실 예정입니다. 오늘 이제 마침 시청자분께서도, 어, 저도 오늘 일을 하지만 우리 구독자님도 일을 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공단에, 어, 울산의 모 회사로 현재 저희가 출장을 가고 있습니다. 이 차를 갖다 드리고, 어, 제네시스를 타고 올 텐데요. 제네시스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그 제네시스에 대해서, 어, 우리 고객님하고, 어, 통화를, 어, 자세히, 어, 한참 길게 했었는데, 어, 내용만 들어서는 상당히 기대가 되는 차량입니다. 자, 잠시 후에 공개하는 걸로 하고요. 자, 이 제네시스 쿠페 프론트 케이스를 비롯해서 rocker arm 커버 가스켓, 그리고 풀리와 네, 이것저것, 어, 수리를 하는 김에 교환을 많이 했습니다. 자, 자료 영상이 올라가고 있죠. 아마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이 더 빨리 계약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이 차를 인수하시는 고객님께서는 뭐 엔진 오일까지도 다 신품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니까, 자, 누유까지 저희가 싹 다 잡았습니다. 어, 덕분에 수리비는, 어, 제법 쏠쏠하게 나왔고요. 이제 거의 다 왔는데, 어, 얼른 도착해서 제네시스 인물 한번 보고 풀옵션 차량이라고 하니까 저희가 짧게나마 영상으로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자, 우리 고객님 같은데 일단 볼게요. 차량 대체 완료를 도와드리고 이제 저희 사무실로 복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뒤에 한번 앉아봤어요. 음, 이 차량이 어, 이제 삼팔공 같은 경우는 이제 에어서스, 어, 뒷좌석 모니터, 이제 풀옵션으로 가게 되면 이런 사, 사양들이 들어가는데, 어, 삼삼공에서 자, 이런 풀옵션이 거의 드물어요. 어, 보시는 것처럼 뒷좌석 모니터도 들어가 있고요. 자, 이거 열게 되면, 자, 여기 이제, 어, 갖가지 뒤에 열선을 비롯해서, 자, 시트도 뒷좌석에서 컨트롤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되고요. 자, 후석 모니터는 제가 접어 두겠습니다. 평상시에는 이제 안 쓰실 때는 이렇게 접히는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상품화도 거쳐야 됩니다. 보수도장도 한두 군데 해야 될 곳이 있고요. 자, 나이트도 보니까 조수석 나이트가 살짝, 어, 색바람감이 있어요. 어, 조수석 나이트 복원도 진행을 해야 되고, 어, 할 게 조금 있는데, 자, 연휴가 끼는 바람에 조금 늦어질 것 같아요. 어쨌든 이제 보수 도장이든 광택이든 나이트 복원이든, 어, 연휴가 끝나고 나서 일단은, 어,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 차주분께서, 어, 최근 또 소모품을 대거 교환하셨어요. 발전기도 교환하셨고, 에어서스 이제 뒤쪽에는 뭐 거의 신품 상태라고 하시고요. 앞쪽에 두 개는, 어, 이번에 재생으로 양쪽 모두 교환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음, 점화계통 쪽 이제 점화 코일과 플러그도, 어, 교체를 하셨다고 하니까, 어, 큼지막한 소모품은 대거 교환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김 팀장이 이제 운전을 하고 있는데, 자, 옵션이 뭐 통풍 및 열선 시트, 어, 말씀드린 에어 서스펜션, 제가 운전을 해보진 않아서 정확히 말씀드리기는 뭐한데, 어쨌든 이 뒷좌석에서 앉았을 때, 아, 지금처럼 이 bouncing을 치더라도 어떤 잡소리는 전혀, 어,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제 본 영상에서, 어, 주행 테스트와 하부 점검 등은, 어, 그때 따로 한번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음, 제네시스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어, 공기압이 조금 부족한지, 어, 공기압 체크등이 뜨고 있습니다. 저, 저 부분도 제가 확인을 해 둘 거고요. 야, 연휴가 끝나는 대로, 어, 얼른 물건 만들어서 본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